최대 뭐 이십 조까지 얘기가 나와요. 계산을 해보면. 아니 이런 대형 수주가 터졌는데 주가가 빠꾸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심지어 선반영된 것도 아닌데. 그러면은 엘지엔솔이 십오 조부터 이십 조까지 대형 수주가 터졌는데, 아니 이런 대형 수주가 터졌는데 주가가 빠꾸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심지어 선반영된 것도 아닌데. 얘네들이 자주 이래요. 테슬라도 아니고 이번엔 또 벤츠입니다. 그러니까 오이엠 브랜드 중에서도 굉장히 상위권 브랜드들하고, 물론 벤츠가 옛날 같지 않다고 하지만 이런 식으로 터졌어요. 그리고 중국 기업을 제치고 또 우리가 잡아낸 거고, 벤츠는 예전에 씨에이티엘이랑 뭐 파라시스 이런 애들이었잖아요. 근데 우리랑 한 거잖아요. 이유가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의미도 있는데 도대체 주가는 왜 이 모양 이 꼴이냐는 거죠. 엘지엔솔 벤츠에다가 대규모 수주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잭팟이라는 표현들을 많이 합니다. 아니 십오 조가 위지 개 이름도 아니고 진짜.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벤츠 계열사에다가 칠십오 기가와트시 규모, 그 다음에 벤츠 에이지에다가 삼십이 기가와트시, 그래가지고 이게 미국하고 유럽하고 해가지고 지금 백칠 기가와트시입니다. 이게 기간이 좀 달라요. 이천이십구 년부터 삼십칠 년도까지 미국, 그 다음에 유럽에서는 이십팔 년도부터 삼십오 년도까지, 이렇게 두 지역에서 각각 계약 기간이 다르긴 한데 두 개를 합치면 백칠 기가와트시까지 나오고 있고요. 단일 브랜드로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계약 규모하고 폼 팩터를 보면은 일단은 이게 공시에서는 자세히 이게 설명이 안 돼요. 얼마짜리고요. 요게 특징이 얘네들은 거의 안 합니다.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라고 밝히지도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죠. 폼 팩터도 안 나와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나오는 게 엘지엔솔의 사육팔이, 사육팔공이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배터리로 추정을 하고 있다. 계약 규모가 십오조 원에서 미니멈, 그 다음 한 이십조 원까지 보긴 하는데 이게 킬로와트 시당 백 달러 선이다 요렇게 잡아보면은 한 이십조 원까지 나오고요. 요거를 조금 낮춰갖고 뭐 팔, 구십 달러 선까지 잡으면은 백, 아, 십오조 원 정도 지금 얘기가 나와갖고 그냥 십오조 원 정도로 업계에선 보고 있는 것 같고, 이십조 원 나왔던 기사들은 모두 다 좀 이십조 원에서 십오조로 수정이 됐습니다. 아마도 제 개인적으로는 추정컨대 엔솔 쪽에서 이십조 원은 좀 과한 것 같으니까 십오조 원으로 좀 이제 헤드라인을 고쳐주시면 안 될까, 요렇게 정정 요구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그냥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근데 십오조에서 맥시멈 이십조 정도 얘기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해당 물량들은 뭐예요? 북미는 애리조나 신규 원통형 공장이 유력하고요. 그 다음에 유럽 쪽은 폴란드 쪽이 유-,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건데요. 북미 쪽에서는 애리조나예요. 예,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칠 년 상업 생산 목표로 건설 중인 건데 사십육 시리즈 라인들이 요때예요. 그러면은 벤츠의 미국 물량 공급 시작 시점이 이천이십구 년이잖아요. 그럼 애리조나에서 상업 가동 이후라고 보면은 어 타임라인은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요건 제가 한번 쭉 봤는데 어 애리조나에서 만드는 게 뭐 어쩔 수 없이 거기서 만들겠지만 타임라인도 맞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지금 어 미국이랑 미국에서 만약에 만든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한국 걸 써야 되는 거니까 그럼 뭘 써야 되겠어? 제일 좋은 배터리를 제일 좋게 만들어가지고 수율 잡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한 이 년 정도 지나면 수율은 더 잘 잡힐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저런 거 고민을 해보고, 앞으로 얘네들도 벤츠도 전기차 사업 완전히 뒤집어 엎었잖아요. 지금 이큐 시리즈, 이큐에이, 이큐에스, 이큐이 이런 거 있잖아요. 싹 다 지금 갈아엎었잖아요. 왜? 개판 오분조 나가지고 그거 완전히 가격만 비싸고 안 사고 막 그거 오천만 원 할인하고 불나고 그러니까 완전히 그 시리즈 망해갖고 지금 갈아엎었잖아요. 그러면 새롭게 만들어가지고 벤츠의 그동안의 이런 명성을 다시 가져갈 수 있으려면 뭔가 얘네들도 심기일전을 해야 되는 거고, 받는 것도 좋은 거 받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 미국 쪽에서 팔려면 미국에서 만드는 걸 팔아야 되는 거니까 이게 선택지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은 앞으로도 선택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수주를 할 확률들이 상당히 높다라고 우리는 유추를 계속 해보고 있었던 거죠. 그 중에서도 제일 좋고 차세대로 나오는 것들, 엘지엔솔은 리비안이랑도 지금 계약 물량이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북미 물량들 보니까 어차피 뭐 애리조나에서 소화할 가능성이 지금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유럽 쪽은 브로츠와프 쪽이 되지 않을까? 이쪽에 있으니까요, 공장이. 쭉 보니까 이것도 한번 유추를 해보니까 유럽에다가 지금 전기차 생산 공장을 만들어 놓는 애들이 지금 엘지엔솔이랑 에스디아이고, 그 다음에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유럽 쪽에서 지금 어, 열심히 하고 있는 애들이 에코프로 그룹이잖아요. 그래갖고 그 요런 차별화된 부분들도 여러분이 체크를 미리미리 계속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미 폭스바겐이나 아우디, 포드에다가 원통형 파우치 제품을 공급하고 있고 거의 이제 거점 지역을 놓고요. 사육 쪽은 전용 라인을 신설하거나 증설하는 방안이 지금 거론 중인데 계약 공급 시점이 이천이십팔 년 팔월이잖아요. 어, 그러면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은 가동 준비가 가능하다라고 유추를 해갖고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수주의 의미는 뭡니까? 프리미엄 오이엠이랑 계약을 하는 거예요. 저번에 테슬라, 리비안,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 근데 테슬라랑은 사육은 아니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리비안 이후에 얘네들이다. 체리 자동차도 했었죠. 근데 체리 자동차 뭐 프리미엄은 아니지만 중국 걸 가져갔고요. 이번에는 벤츠다. 그럼 벤츠 추가 수주로 프리미엄 섹터 내 원통형 표준화 경쟁에서 굉장히 앞서 나가고 있다. 그리고 중국에다가까지 나갔으니까 중국산과의 경합 우위에서는 그 독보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현재 공급망을 가지고 있으니까 찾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실력과 어쩔 수 없음을 증명한 것이다. 북미나 이유 각각의 공급 창구를 분리해갖고 정책 관세 보조금 리스크.
아, 유럽도 마찬가지로 현지에서 만들어야 되는 그런 규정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까지 지금 가져가는 거죠. 특히 이제 중국 기업하고 결별을 했잖아요. 얘네가 벤츠가. 그러면 이제 손을 잡아야 되는데 누구? 엘지엔솔이나 이제 몇 개 없어요. 뭐 배터 원통형이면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엔솔인 거고. 그러니까 엘지엔솔이랑 이렇게 함께하면서 대규모 수주를 가져가는 거는 공급망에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품질적으로 앞서고 있다, 성능적으로 우수하다, 안전하다, 관세에서도 앞서 나간다, 아니 중국을 배제시키니까 쓸 수가 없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지금 달라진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제품 믹스를 지금 개선을 하는 겁니다. 사십육 시리즈는 고출력, 공정 단축, 팩 효율로 그 마진 개선 여지도 있는 거죠. 씨에이에스 결합까지 지금 되는 거니까요. 이번 수주의 의미는 수요 둔화 국면에서의 방어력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브이 사이클이 지금 불확실성이 계속 나오고 있긴 해요. 좀 나아지고 있다고 한, 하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고정 물량을 확보하면서 업황 변동성을 좀 해지할 수 있는 요인들을 계속 쌓아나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머지않은 캐짐 종료로 그 굉장히 그 시점에 대해서 선점을 하는 효과들이 있는 거고요. 장기적인 공급으로 backlog라고 하는데 backlog는 좀 어려운 말이고요. 수주했는데 매출로 인식되지 않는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가시성, 매출의 명확도 이런 것들을 좀 잡아갈 수 있어가지고 불확실성을 좀 잡아간다라는 거죠. 아니 우리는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많아갖고 더 이상 못 받아요. 이것만 해도 되는 거고 그 다음 연도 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미 차 있어. 그럼 계속해서 수주가 쌓여나가니까 잔고가, 그리고 미리 받아놓으면 좀 세게 받을 수가 있으니까 차세대 원통형 채택 확산을 시켜버리니까 기술력도 우위에 있다. 그리고 차세대로 가져간다. 레퍼런스 계약을 통해 가지고 다른 곳이랑 이제 또 이제, 어, 계약을 하는 것들까지 가져가는 거고요. 그럼 누주, 누적 수주가 어떻게 되는데, 벤츠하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미 계약을 했었어요. 거기다가 요, 요번에 백칠까지 하니까 어휴, 뭐 보니까 백오십칠 기가와트시 플러스 알파입니다. 리비안이 지금 육십칠 기가와트시 정도 되고요. 체리 자동차가 지금 팔 기가와트시, 그러니까 중국 로컬 오이엠의 납품 레퍼런스를 확보하는 거고, 중국이 지금 본인들 거를 쓰지를 않고 우리나라한테 왔다는 거잖아요. 이거는 상당히 의미가 큰 거죠. 뭐 여러 가지 의미로 큰 겁니다. 그래갖고 라인업을 지금 계속 공개를 하면서 상용화 로드맵을 하는데, 얘네가 사육팔공만 한 게 구루 다 있어요. 그래가지고 북미, 지금 북미 쪽에서는 어쩔 수 없이 써야 되죠. 그 다음에 이유 쪽에서도 지금 강하죠. 거기다 중국까지. 그래갖고 세계의 축 다변화 구도가 완성되고 특정 오이엠이나 특정 지역의 의존도를 낮추면서 분산을 시켜갖고 포트폴리오 다변화, de-risking이 진행 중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 채널에서 설명해 드린 바와 같이 사십육 파이 배터리는 휴머노이드 로봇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지인데, 지금 테슬라도 지금 내년도에 몇 대를 만들겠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유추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저기서 조금 늦어질 수는 있다고 하는데 내년에 뭐 하지 않을까 지금 다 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지금 로봇에다가 더 여러 가지 정책적인 노란봉투법 이런 거 해가지고 이슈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로봇은 이런 고성능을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배터리 성능이 중요한데 지금 이일칠공 가지고 넣으면은 두세 시간 안에 끝난대요. 이런 고성능을 하게 되면. 왜냐면 얘네들이 결국에 산업 현장에 투입이 되거나 무거운 거 들거나 막 연산을 하거나 여러 가지의 지금 어, 기능 등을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기능을 다 쓰기엔 이일칠공이 좀 약해. 그러면 이 다음 파이로 가면은 사십육이거든요. 사십육을 써야 지금 네 시간, 다섯 시간은 움직여요. 그 다음에 이제 전고체 가야 여덟, 아홉 시간을 움직일 수 있으니까 필수적으로 사십육 파이도 갈 수밖에 없다. 물론 이제 이일칠공도 십 년 뒤에도 쓰는 배터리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건 이게 세그먼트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로봇도 그냥 단순하게 집에서 요런 거 요런 거 만들고 설거지 로봇이나 이런 것들은 크게 안 들어가니까 이일칠공 쓰겠죠. 근데 이제 산업 현장에서 쓰이고 조이고 닦고 하는 거나 아니면 얘네들이 뛰어다니고 아니면은 이 택배 분류하고 이런 것들부터 해가지고 공사장에서 쓰이고 얘네들은 사육이나 전고체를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그먼트가 나눠지는데 결국엔 배터리가 사용이 될 거다. 결국엔 사육파이가 차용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시장에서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사육만 있는 게 아니라 이에스에스도 같이 가갖고 지금 게임 체인저가 사육이 얘기가 나오고 있었던 거고 이에스에스는 미리 선점을 해가지고 양쪽으로 지금 축으로 잘 가고 있는 거죠. 라인 전환했잖아요. 이에스에스. 지금 각 사들이 특히나 엘지엔솔이 빠르잖아요. 홀랜드 쪽에서 지금 이미 바꿔가지고 빠르게 시작을 했고요. 그래갖고 엘에프피 이에스에스까지 만들어갖고 포지셔닝을 바꾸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책 레버리지까지 해가지고 ira 하에서 지금 사오엑스, 사팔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투자세액 공제까지 해서 이에스에스가 상대적으로 우리가 유리해요. 왜냐면은 지금 우리나라가 가격 경쟁력이 중국한테 떨어져갖고 중국의 이에스에스 지금 미국에서 다 가지고 가고 있었는데 얘네들 관세 붙고 우리나라 이제 거기서 현지에서 하니까 이득을 보게 되는 거고 세제 혜택까지 하니까 마진 방어가 되고 가격 방어가 되고 가격 경쟁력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갖고 실제로 내년만 돼도 중국과하고 우리하고 붙었을 때 우리가 가격 경쟁에서 우위가 가게 되는 거고 엘에프피 이에스에스 기준으로 만약에 가더라도 우리가 오히려 지금 해볼 만한 상황이다. 이렇게 가게 되는 거예요. 이브이 수요가 둔화되면 일부 이브이 라인을 이에스에스 전환을 하겠다 했잖아요. 그래갖고 가동률 현금흐름 안정화시키고 그 다음에 이익 변동성 축소를 하게 되고 그래갖고 엘지엔솔이 이거를 선두주자로 가고 있다. 근데 주가에는 조금 반영이 되다 말았다라는 거죠. 참고로 이에스에스 현재 수주시장이나 전망은 굉장히 좋아요. 그래도 배터리 비용 하락도 가세하고 있고요. 그래갖고 에스디아이, S, 에스케이온, 엘지엔솔 각각을 이거는 여러 번 해드린 거니까 그냥 가지고 한번 쭉 보시면 되는 건데, 중앙계약 시장에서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는 우리나라 우리나라 이에스에스 쪽에서는 엔씨에이로 해가지고 삼원계로 해가지고 이에스에스 좀, 어, 많이 보도가 좀 됐었죠. 점유량을 늘렸다. 그래가지고 경쟁력 확보를 좀 했었다라고 얘기가 나온 거고요. 특히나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는 국내 향들이 많고요. 지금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 국내에서 만들 수 있는 물량들은 아직은 많진 않아요. 다 해외에서 만들고 있어요. 이에스에스 쪽은. 그리고 에스케이온도 지금 하려고 하고 있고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브이와 함께 배터리 수익성이 반드시 필요한 이에스에스 분야, 그래가지고 여기서 수익이 창출이 되고 수요가 창출될 수 있는데 이미 하고 있다. 가격 비용도 하락 추세가 경제성까지 끌어올리면서 업사이클도 가능하다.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이에스에스, 중국 이에스에스가 강한데 여전히 얘네들이 이제 가격 경쟁력이 밀리면서 우리한테 수주가 그래서 들어오는 거다. 지금 들어오고 있는 수주는 당장 지금 만들어서 나가는 게 아니라 미래 시점을 가정을 한 건데, 왜 미래 시점을 가정을 해? 중국 걸 배제를 시켜버리고 그 과정이 에프이오씨나 아이알에이나 그다음에 유럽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요런 관세나 여러 가지가 붙었을 때 중국이랑 봐도 어? 한국 걸 안 쓸 이유가 없는데, 이렇게 되면서 국내 기업들의 수주가 하나씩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걸 지켜보시면 돼요. 이 밖에 뭐 있어요? 고전압 미드니켈, 엘엠알, 엘에프피 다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다가 중국 배제 가속화. 그러니까 이제 배터리 사용량도 늘어나는 추세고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주가는 왜 이 모양이야? 결론은 이거잖아요. LG엔솔 대형 수주 이후에 오히려 주가 내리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찾아봤어요. 도대체 얘네 왜 이러나. 지난해 시월에 포드 트랜짓인가 하여튼 뭐 그거 있잖아요. 포드 상용차. 거기다가 유럽 쪽에다가 포드 나가는데 상용차 있어가지고 거기다 배터리 공급한다 그랬는데 잭팟 터졌는데 주가가 내렸어요. 얘네들이 이런 게 지금 처음이 아니에요. 물론 이제 대형 터져가지고 특히 스페이스X 이런 거 나올 때 막 올라가긴 했었는데 윗꼬리 달고 막 계속 눌리고 그래요. 처음이 아닙니다. 근데 재밌는 건 선반영은 아니야. 문제는 항상 얘네들은 수급이 뒷받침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만약에 수주가 얼마 전에 되게 막 LG엔솔 사십만 원 뚫고 그럴 때 나왔으면 굉장히 힘이 좋게 올라갔을 텐데 지금 시장 상황도 그렇게 좋지가 않았고 수급이 안 받쳐줍니다. 그리고 수급을 받쳐주려는 생각도 안 하고 있고 위에서 누르는 영향들도 좀 있어요. 충분히 주가 반등 요소는 맞는데 메이저 수급이 지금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개인 투자자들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야, 더 사자 가자 이런 게 아니고 하, 그럼 한 삼십사만 원에 샀는데 요 가격이면 하, 팔자 그러면서 약수익권에서 던지는 모습들이 좀 나옵니다. 이 정도까지 수익 그 나왔는데 수주가 안 올라가면 던져야지 이래요. 그러니까 이 섹터는 오히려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 흐름을 보여야 수급들이 강하게 붙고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구조인데 개인들이 아직 많이 물려있고 그리고 겁주면 이제 흔들흔들거리고 마음이 약간 흔들리고 너무 힘들고 단숨에 그러니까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얘들의 특징을 좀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억지로 좀 누르는 것들도 있어요. 예, 그거는 뭐 백 퍼센트 그것 때문에 못 간다는 건 아닌데 복합적으로 봤을 때 그런 영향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 시장 분위기도 사실 하이 좀만 빨리 나왔으면 어땠을까라는 거죠. 유동성이 크지 않고 불안감이 있는데 일부 업종에 쏠려요. 어항 크기는 늘어나지 않는데 물고기들에 대한 먹이는 조금씩밖에 안 들어와요. 물고기에 대한 먹이가 조금 들어오니까 등치 큰 물고기들이 다 잡아먹고 있는 거예요. 쏠림 현상만 나와요. 그러니까 선택받지 못하거나 물고기 크기가 작은 애들은 치이는 거죠. 근데 얘네들이 물고기 크기가 크냐 작냐, 그렇게 센 애들은 아니에요. 지금 매력적으로 보일 만한 요소가 있고 수급이 강하게 받쳐주고 거래량이 늘어나면 좋은 건데, 그게 시장 상황이 안 만들어지고 특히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먹이를 먹으려고 그러면 약간 배제를 시켜버리는 인위적으로 이런 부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상황적 모멘텀이 잘 안 만들어져요. 그래서 앞으로는 대내 정책 이슈나 대외 글로벌 악재의 영향을 계속 받을 수밖에 없고 수급 이슈의 영향을 받는 건데, 삼십 디 구월 삼십일 종료가 되니까 우려가 좀 부각이 될 수가 있긴 합니다. 근데 반대로 보면 요 얘기가 드디어 나오기 시작해요. 이거 언제 드렸냐면 제가 아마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거 꽤 오래됐죠. 제가 말씀드린 게. 조금씩 이제서야 언급이 돼요. 이게 미국 ira 보조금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세액공제가 소비자들이 받는 건 내가 차를 살 때, 새 차 살 때 칠천오백 달러까지 최대 받잖아요. 그 구월 삼십일 날 종료가 되니까 이거 큰일 났다 자꾸 얘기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인도 시점에서 계약 시점으로 완화시켰으니까 구월 삼십일 이전에 계약만, 그러니까 서로 간에 믿을 만한 계약서만 있으면 인도 차량도 보조금 청구가 늦게 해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구월 삼십일 이후에 뭐 사실 한 다음에 될 것 같긴 하지 않아요? 지금 확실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그러면은 한 대라도 더 보조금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있다. 그러면은 선수요가 꾸준하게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기존에는 차량을 실제로 인도 받아야 대상이었는데 계약금 납부 포함해서 서면 계약만 체결이 되면 인정된다. 사실상 보조금 종료 시점을 뒤로 미룬 거예요. 이거는 국내 배터리 삼 사는 보조금 폐지로 중장기적 수요 둔화 불가피하다고 전망이 계속 나왔는데 단기적으로는 막판 수요가 이런 식으로 물리면서 공장 가동률이 유지가 될 수 있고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고장, 공장 가동률이 이어질 수 있다 어느 정도. 거기다 이에스에스까지 맞춰진다. 이런 식으로 추가 수주가 계속 나오면서 기존 거하고 물려갖고 균형을 맞춘다. 그러면 긍정적인 요소는 맞죠. 결국에는 이러한 언급한 내용에 더해서 하반기 실적 개선 기대감 등이 대대적으로 다시 일어나고 금리 인하에 따른 기대감도 살아나면서 리튬 가격을 이거 최근에 조금 이제 주춤하니까 이런 영향도 있죠. 리튬 가격 반등이 또 다시 나와준다면 현 눌림 구간 이후에 다시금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이긴 해요. 한마디로 upside 요소, 위로 올라갈 요소랑 downside, 내려갈 요소를 좀 구분을 했는데 사십육 시리즈 앵커 계약으로 이브이 고부가 믹스 개선된다. 그러니까 사십육 시리즈로 지금 개선을 하니까 좀 긍정적이다. 그리고 이에스에스, 엘에프피 조기 안착, 그리고 북미 유럽 현지화, 관세 리스크 완화, 금리 인하가 이제 곧 일어날 거니까 금리 인하 이런 이슈들, 이런 것들이 upside 요소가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튬은 upside인지 downside인지 이제 좀 지켜봐야 되는 거죠. Downside 요소는 이브이 수요 보조금, 그러니까 삼십 디 계속 이슈 만들 건데 요런 메탈 연동 가격, 그게 뭐 리튬 가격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익 판가 변동, 그 다음에 사십육 시리즈 수율 리스크, 그 다음에 사십육 시리즈 또 이제 테슬라하고 저번에 한번 노이즈 만들었는데 그런 얘기 나올 수가 있고요. 어, 단기 마진 압박 요런 얘기들이 핑계성으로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려가 난다라고 하면서 걱정해주는 척하는 얘기들. 그래갖고 오늘 언급한 저희가 각종 요소들이 있는데 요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해보시면서 하반기 대응을 하면 좋은데, 아 이거 사실은 십오조 이십조짜리는 좀 큰 얘긴데 지난번에 뭐 비엠도 사십사조짜리 나왔는데도 안 올라가고 그랬었잖아요. 오히려 내려가고. 그래가지고 선수요는 아니고 선반영은 아닌데 시장에서 부도덕한 요런 부분들도 일부가 있다. 시장이 지금 비도덕적이고 부, 부도덕적이다. 에, 부도덕하다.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갖고 종합적으로 보시면서 여러분이 각자 상황에 맞게 좀 운용을 하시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